오늘 영상은 전 영상의 뜨거운 반응으로 인해 하루 종일 사랑스러운 댓글을 읽으며 기분이 한껏 up된 후 찍은 랜선 집들이 영상이므로 평소보다 과한 텐션과 쏘쭝의 티키타카 부분이 많을 예정이니 그 점 참고하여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쏘쭝이 분들의 좋아요, 댓글은 사랑입니다.
아, 여기가 그 새로 이사하신 쏘야님 집이신가요?
네, 제 자취방이에요.
아, <laughs> 역시 오늘도 한미모 하시네요. 아, 오늘 별게 아니라 제가 혼자 집들이 왔는데 집 좀 소개시켜주세요.
네. 아, 그러면 먼저 들어오시면 <laughs>
혹시 장사하시는 거 아니죠?
들어오세요. 아, 방금 설거지 하다가 <laughs> 아니, 하고 있었다고.
아, 설거지 하셨구나.
제가 알기로는 오늘이 쏘야님이 설거지하는 날인데 아침부터 이렇게 안 하셨잖아요.
네. 아, 아우. 여기는 저의 아기자기한 주방 공간이에요.
아우, 너무 귀엽네요, 정말.
보통 쭝아가 많이 사용을 하긴 하는데 여기 위에는 그냥 이런 영양제나 막 어, 휴지, 뭐 물티슈, 그리고 이거는 여러 가지 맛있는 것들고요.
아, 아, 그냥 뭐 필요 없는 거 그냥 다 쑤셔 넣은 거네요.
<laughs> 그냥 잡다해요. 뭐, 네, 뭐, 네. 네. <laughs> 그리고 여기는 그 요리할 때 그냥 대충 보시면 되고 <laughs> 화장실 보여드릴게요.
아, 화장실.
화장실은
어, 저 앞에 아주 아름다운 사람이 있네.
아, 그 뒤에는 되게 잘생기신 분이 있는데, 어? 이에 틴트 묻었었네요? 이거 왜 안 말해주셨어요?
그렇다고 그렇게 양치를 하시면 어떡해요.
그것도 모르고 열심히 이를 이렇게 닦았잖아요, 제가 지금. 괜찮아요. 뭐 이런 모습 예쁘게 봐주시겠죠. 저는 정리정돈을 평소에 되게 잘해가지고.
구겨져 있던데?
아, 그러니까 지금 보이면 이렇게 바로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게 몸에 뱄다라는 거고, 뭐 샤워 용품들 있고,
아, 지금. 아, 보이면. 아, 아, 음. 이거는 왜 두 개나 있죠?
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살고 있거든요. 그리고 여기 보면
설명이 빠르시네요, 되게.
<laughs> 저 이런 거 잘 못해요.
아, 아.
여기는 그냥 이런 제가 욕실에서 쓰는, 아, 자세하게 너무 알려드리면 어, 저도 <laughs> 저도 사생활이 있잖아요.
네, 알겠습니다. 네.
네.
자, 이제
여기서부터는 저의 사랑꾼 남자친구가 소개해드릴 겁니다. 그럼 남자친구 모셔볼까요?
뭐 이 정도는 다 여러분도 하실 줄 아시죠?
아, 아 진짜 잘생겼다.
이 정도. 나나나.
<laughs> 언제까지 잘생겨지실 거예요?
그러지 마세요.
이제 소개해주세요.
자, 이쪽 먼저 보여드릴게요. 아, 이쪽은 이제 뭐 쏘야가 이렇게 편집도 하고, 자, 이쪽에는 몽아, 나 설명하고 있잖아. 기다려봐. 근데 이쪽에 이렇게 전자레인지.
아, 전자레인지.
아니 이제 쏘야가 다이어트 한다고 이제 계란을 이렇게 사왔거든요.
네, 오늘은 일단 배고프니까 치킨 먹을 거고요.
그래서 <laughs> 계란을 저만 먹고 있어요. 이제 여기가
근데 되게 이랬다 저랬다 소개하시네요? 열로 갔다 절로 갔다.
짧아요, 되게.
아, 아, 네.
작고. 이제 이게 냉장고랍니다.
볼 거 없으니까 빨리 닫자.
네, 냉장고는 아무것도 없고, 이거는 이게 위에 게 팬분들 선물이요.
그 그냥 막 여러 가지 소중한 물건들, 소중한 물건들을 넣어놨습니다.
네. 이럴 거면은 같이 설명하는 게 낫잖아요.
알겠어, 빨리. 아, 죄송해요.
알겠습니다.
죄송해요.
알겠습니다. 여기가 <laughs> 웃기지만 거실입니다.
제가 인테리어를 잘 못해요. 쭈웅이 엄청 심사숙고해가지고 이렇게 공간을 활용하기 좋게 만들어줬거든요.
왜냐면 이제 쏘야의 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따뜻한 느낌으로 되게 힘들게 골랐어요.
내가 따뜻한 여자야?
따뜻하면서도 아주 내 거야.
뭐야? 아.
일로 와봐.
근데 이게 뭐야?
아, 아우 뽀뽀하려고 했는데.
몽이는 실수해도 괜찮아요, 그쵸?
자야, 이제
거의 안 하니까. 몽이야! 애교야! 몽이야! 애교야! 여러분들 정신이 너무 없으시지만 저만 아는 공간이기 때문에 설명을 드릴게요. 옷이거든요? 옷인데 이제 여러분들 옷 많이 궁금하시다 해가지고 제가 뭐 입는지 <laughs> 알려드리려고 하고요. 이거는 몽이 침대예요. 정말 좋죠.
몽땅 침대
몽땅이가 여기서 자요. 그리고 이거는 화장품. 네, 화장품 어, 보관하는 건데 굉장히 좋아요.
있는데,
그리고 이거, 이거는 나의 그 보물.
음,
목걸이나 반지나 이런 거 넣어놓는 거고, 그리고 여기 위에를 보시면 제가 평소에 이렇게 정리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뭐 이렇게 가방이나 맨 위에 팬분들 편지를 둔 게요.
음,
왜 그러냐면 제가 슬프거나 막 우울할 때 여러분들이 편지 주신 거 읽으면서 행복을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가 아끼고 사랑하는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넣은 건데 뭐 없는 분들도 있지만 사랑하는 건 똑같고요.
음. 네, 알겠습니다.
가방, 뭐 청소기 그런 거 있고.
이제 마지막으로 쏘가 제일 마음에 들어 했던 거.
하나, 둘, 셋.
이게 좀 나쁘지 않은 view가 이렇게 보입니다.
대박이다.
이거를 보면서 힐링을 하고.
맞아요. 힐링을 하게 되더라고요. 중요한 거는 이 창밖을 제일 활용하는 사람이 이 귀여운 강아지라는 사실.
몽이 땅.
몽이야, 밖에 보면 좋아? <laughs> 하루 종일 보지. <laughs> 저희가 오늘 좀 정신 없었지만 이렇게 랜선 집들이를 해보았는데요. 여러분들이 재밌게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여기서 저희가 앞으로 재미난 영상 그리고 추억 많이 만들어 볼 테니까요. 기대 많이 해주세요.
그리고 <laughs> 여러분들 코로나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코로나 조심하시고 사회적 거리두기 꼭
그러니까 집에 붙어서 저희 영상 많이 봐주세요.
많이 많이 봐주세요.
<laughs> 우리 소중한 만나요.
그럼 다음 영상에서 안녕!
안녕. 몽이도 안녕.
몽이도 안녕!